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부동산 컨텐츠 대왕부동산티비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삼월 이십구일 날 정부에서 발표한 부동산 투기 근절 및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하여 핵심 내용 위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방, 적발, 처벌, 환수 사 대 영역과 각 영역 세부 과제로 스무 개인데요. 그 중에서 꼭 알고 계셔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대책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핵심 내용 위주로 간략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추진 배경은 엘에이치 사태입니다. 이 엘에이치 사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고요. 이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이 대책의 기본 방향입니다. 이 사 대 영역이라고 하는 예방, 적발, 처벌, 환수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 총 이십 개의 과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엘에이치의 혁신 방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찌 보면 가장 핵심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엘에이치가 어떤 식으로 혁신을 해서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지에 대해서는 국민 모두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첫 번째로 예방 대책입니다. 재산 등록 대상을 이 전 공직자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현재 등록 대상은 이십삼만 명 정도 되는데요. 삼십만 명 내외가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 공직자 전원, 공무원과 공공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이 공직자 전원은 인사처의 재산을 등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사처 재산 등록자 이외의 전 공직자는 이 소속 기관에 재산을 자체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백삼십만 명 내외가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예방대책의 두 번째는 공직자에 대해서 부동산 신규 취득 제한제를 도입하는데요. 부동산 관련 업무 공직자는 이 직무 관련 소관지역 부동산을 신규 취득을 원칙적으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를 제도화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해충돌 방지법을 제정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공공기관 공공성 및 윤리경영을 강화하고요. 다섯 번째는 투기적 토지거래의 기대 수익을 축소시키겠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투기적 토지거래의 기대 수익 축소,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내용인데요. 이 단기 보유 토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을 인상한다고 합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 단기 보유 토지 양도 시에는 주택과 입주권 등과 동일하게 중과세율을 적용하는데요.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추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 및 법인의 이 비사업용 토지, 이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강화하고 사업용 토지 범위를 축소한다고 합니다. 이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할 때는 기본세율에 가산되는 이 중과세율을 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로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삼십 퍼센트도 적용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 주말 농장용 농지도 사업용 토지에서 제외한다고 합니다. 비사업용 토지가 되는 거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이 토지 양도세율 개편안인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단기 보유 토지 양도세 중과세율 인상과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양도세 중과세율 인상, 이것을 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사업용 토지이든 비사업용 토지이든 이 년 미만일 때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은 육십 퍼센트로 단기 보유 과세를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올렸고요. 그리고 이 비사업용 토지에서 보면 왼편과 오른편이 나눠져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왼쪽의 세율을 적용했을 때와 오른쪽의 세율을 적용했을 때 이 둘 중에 높은 세율을 적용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년 이상은 이 사업용 토지는 변동사항이 없고요. 기본 세율이고 비사업용 토지는 기본 세율에 기존에는 십 퍼센트 포인트를 플러스했는데 앞으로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플러스하겠다라고 인상되었습니다. 토지거래 기대수익 축소의 이 세 번째는 이 택지개발 등 공익사업에 따른 토지 양도시, 이 공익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이 삼 기 신도시 등 택지개발사업, 토지구획 정리사업, 농지 개량사업 등을 말하고요. 이 공익사업에 따른 토지 양도시, 이 말은 이 공익사업으로 인해서 토지를 국가에 양도한다, 공공기관에 양도하는 걸 말하는데요. 지금 이 양도는 비사업용 토지를 말합니다. 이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및 감면 대상을 축소하겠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이 기보유한 토지의 경우에 사업용 토지로 간주하는 이 비사업용 토지의 범위를 기존에는 사업 인정고시일 이 년 이전 취득했을 때 사업용으로 간주해서 중과를 배제해 줬는데요. 그것을 오 년 이전으로 바꾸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 년 이전에 취득을 했어야만 중과를 배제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과 배제 대상을 대폭 강화했고요. 법령 시행 이후에 신규로 취득한 토지 중 양도 시점 기준으로 비사업용 토지일 경우에는 취득 시기와 관계없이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양도세 감면 대상에서도 제외하겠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요약해보면 이 첫 번째 예방대책에서 다섯 번째 나와 있던 이 토지거래의 기대수익 축소, 여기에는 단기보유 토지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하고 비사업용 토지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하고 그리고 사업용 토지 범위를 축소하고 이것은 주말농장용 농지를 제외한다라고 했죠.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해줬던 것도 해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공익사업에 따른 토지 양도 시에는 양도세 중과 배제 요건을 사업 인정고시일로부터 이 년 이전에서 오 년 이전으로 요건을 강화했고요. 법 시행 이후에 신규로 취득한 토지는 이 취득 시기와 관계없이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양도세 감면 대상에서도 제외하겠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예방대책의 여섯 번째로 농지 취득 심사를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 토지 등 취득 시에 자금 조달 투명성을 강화하는 내용인데요. 이 가계 비주택담보대출, 이 비주택담보대출에는 뭐 상가나 토지나 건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요. 이 전 금융권의 엘티브이 규제를 신설하겠다고 합니다. 다만 농업인, 어업인, 자영업자 등의 이 토지 상가 담보대출 조달에 애로가 없도록 세부 시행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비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 규제 신설 내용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는 구체적으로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일정 규모, 예를 들어서 천 제곱미터 또는 오억 원 이렇게 면적이나 금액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를 취득할 시에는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을 의무화하겠다고 합니다. 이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은 이 현재 주택인 경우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구입했을 때 제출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 일정 규모 이상 토지를 취득했을 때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을 의무화한다고 합니다. 그럼 결국 자금 출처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증이 되지 않으면 곧바로 투기 의심을 받으면서 조사 대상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적발 대책입니다. 이 적발 대책에 보면 부동산 거래 분석 전담 조직인 부동산 거래 분석원을 신속하게 출범하겠다고 합니다. 이 부동산 거래 분석원에서 부동산 시장의 이상거래나 시장 교란 행위를 분석하고 조사하는 컨트롤타워 기능을 하는 것은 좋은 것인데요. 이 권한에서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시장 교란 행위에 대응하기 위해 개인 금융, 과세 정보 등 제한적으로 조회를 한다라고 하는 이 권한에 과연 어디까지 개인의 금융과 과세 정보를 들여다볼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상시 투기 신고나 내부 정보 투기를 백 일 동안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대 십억 원의 포상금과 자진신고 시에 처벌 감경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이 부동산 교란행위 신고에 대해서 이 포상금 십억까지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십억 원이면 꽤 큰 돈인데 여기에서 기타 소득세 삼십삼 퍼센트를 떼면 육억 칠천 정도 되는데요. 이 포상금 부파라치가 생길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공공주택 특별법 개정이 삼월 이십사일 날 본회의에서 의결이 됐는데요. 대규모 택지 지정 시에 투기거래 사전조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기획부동산이나 상습 투기자, 불합리한 지분 쪼개기 등 완전 색출을 하겠다고 합니다. 완전 색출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철저히 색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처벌 대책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 사 대 교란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신고법을 개정을 해서 사 대 시장 교란 행위, 이게 뭐냐면요. 여기 있습니다. 비공개 및 내부 정보를 불법하게, 부당하게 활용하여 투기하는 행위. 두 번째는 가장매매, 허위 호가 등의 시세 조작 행위. 세 번째는 허위계약 신고 등 불법 중개 및 교란 행위. 네 번째는 내 집 마련 기회를 빼앗아가는 불법 전매 및 부당 청약 행위. 이 네 가지가 바로 부동산 시장 사 대 교란 행위입니다. 이 사 대 교란 행위를 할 경우에는 고의성이나 중대성, 상습성, 이 세 가지 고의성, 중대성, 상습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 부당 이득액에 비례하여 가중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 의무 해태 사항에 대한 과태료도 상향 조정을 합니다. 시장 교란 행위 중에 계약 해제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현행은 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과태료가 있는데요. 삼천만 원의 과태료로 대폭 상향 조정되고요. 그리고 신고하지 않았거나 지연 신고, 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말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일자별로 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삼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과태료로 바뀌고요. 그리고 거래 가격 외에 허위 신고를 할 경우에는 취득가액의 이 퍼센트의 과태료가 이 취득가액의 오 퍼센트의 과태료로 대폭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 해제 미신고, 해제가 되었는데 깜빡하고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의 과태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해제를 할 경우에는 잊어먹기 전에 곧바로 해제 신고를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처벌 대책에서 사 대 시장 교란행위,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사 대 시장 교란행위 가담자는 이 부동산 시장에서 퇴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라든지 감정평가사, 부동산 임대사업자 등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처벌 대책의 마지막으로 분양권 불법 전매 시에 매수자도 처벌 대상에 포함한다고 합니다. 이 매도자뿐만이 아니라 불법임을 인지하고 있는 이 고의적 매수자, 이 고의적 매수자도 처벌 대상에 포함한다고 하는데요. 이 처벌 대상에 해당이 되면 적발일로부터 십 년간 청약 당첨 기회를 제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환수 대책입니다. 사 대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서는 부동산 거래 질서에 심각한 훼손 요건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이 부당 이득액의 세 배에서 다섯 배를 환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지 투기자의 토지 보상 시에 불이익을 부여하는데요. 이 토지 보상가액은 엄격하게 산정을 하고 엘에이치 등 부동산 업무 관련 종사자는 대토 보상 등에서 제외하고요. 장단기 보유기간에 따라서 차등 보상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투기 목적의 농지는 강제처분 명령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불법 취득과 함께 불법 취득 중개를 하거나 불법 임대를 했을 경우에는 그 처벌도 강화하는데요. 이 취득 단계, 현재는 오 년 또는 오천만 원의 벌금인데요. 앞으로는 오 년 또는 해당 토지가액 이하의 벌금이고요. 이 불법 중개를 했을 경우에는 현재는 벌칙 규정이 없는데 앞으로 삼 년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불법 임대를 했을 경우에는 현재는 천만 원인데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강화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첨으로 이 엘에이치 사태의 이 주범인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대한 이 혁신 추진 방향은 이 향후 계획을 보면요. 각 기능별로 축소를 하거나 민간 지자체에 이양을 하거나 타기관 이관 가능성 등을 점검을 해서 조속히 마련해 발표한다고 합니다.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아직은. 지금까지 이 투기 근절 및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해 알아봤고요. 앞으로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부터 토지 양도세 중과가 시행이 되려면 구 개월 정도 남아있지만요. 당장부터 아마 팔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특히 비사업용 토지 거래는 이 거래 절벽 상태와 가까운 거래 급감이 예상이 되고요. 또한 이 시장에서 팔리지 않는, 소화가 되지 않는 물건들은 결국 토지 경매 시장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 토지 경매 물건이 증가할 것이고요. 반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 토지 급매 물건, 그리고 경매 시장에 나오는 토지 경매 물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동안 토지 시장으로 흘러들어갔던 이 자금들의 흐름이 앞으로는 다시 이 안정성, 수익성, 환금성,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강남 신축, 강남 재건축 시장으로 이 투자 수요 회귀가 예상이 됩니다. 이 정부에서 발표하고 있는 여러 가지 대책, 그리고 여러 가지 방안들이 실제 우리 시장에 효과가 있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